교마수학 미적분 이 도함수의 활용 응용문제 삼 번입니다. 이 문제는 주어진 도형의 넓이를 세타로 나타낸 후에 증감표를 그려서 최대값을 찾는 문제예요. 자, 그럼 주어진 도형을 세타로 도-, 넓이를 나타내 볼게요. 자, 디오의 길이는요, 반지름이니까 A고요. D에서 오에이에 수선을 내려서 수선의 발을 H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A분의 오에이치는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따라서 오에이치는 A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분의 디에이치는 사인 세타가 되죠. 따라서 디에이치는 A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을 하나 더 그리면요. 오에이치 길이와 지금 여기 디에이치 라고 해볼까요? 디에이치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양쪽이 대칭이라서 에이치 씨의 길이도 같을 거예요. 따라서 이거 디씨는 이에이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니까 넓이 S는 어, 밑변의 넓, 밑변의 길이가 이에이고요. 윗변의 길이가 이에이 코사인 세타, 높이는 A 사인 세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A 플러스 A 코사인 세타, A 사인 세타가 넓이가 되고요. 좀 묶어서 정리를 해보면요. A제곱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S 미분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요. A제곱 코사인 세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죠? 사인 세타 플러스 A제곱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자, 그럼 마이너스 A제곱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거기다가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거 정리하면요. 지금 다 코사인 세타로 나타내져 있으니까 사인 세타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정리해 볼게요. 음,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아, 코사인 세타네요.
코사인 세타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이에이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a제곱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a제곱. a제곱 묶으면요. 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하면 a제곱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지금 이 S 미분 세타가 영이 될 때를 찾으면요. 이 코사인 세타는 일이거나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요. 자, 그런데 파이의 최대, 세타의 최대값은 세타는 쭉쭉쭉쭉쭉 커져서 구십 도까지밖에 안 되죠? 세타의 범위가, 아이고, 세타의 범위가, 아이고, 영에서 세타 이분의 파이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이 경우에는 세타가 마이너스 파이여야 돼서 안 되고요. 이 경우만 돼요. 이 경우 중에서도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라면 마이너, 아, 삼분의 파이여야 되죠. 자, 세타가 삼분의 파이일 때 그 값을 가집니다. 그럼 다 지워볼게요. 증감표를 그리면요. 세타, S 미분 세타, S 세타 삼분의 파이일 때 갖는다 그랬죠? 자, 아까 여기 선생님이 S 세타 써놓, S 미분 세타 써놓을게요. S 미분 세타는 a제곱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됐었어요. 자, 그러면 이 삼분의 파이 집어넣으면요. 삼분의 파이, 지금 S 미분 세타는 영이고 삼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 뭐 세타에 뭐 육분의 파이 이런 거 대입해서 보면요. 부호가 플러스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고요. 증가했다 감소하는 함수 이렇게 생긴 함수이기 때문에 세타가 삼분의 파이일 때 S 세타는 극대값이면서 최대값을 가져요. 자, 삼분의 파이 S 세타도 없어졌네. S 세타 다시 쓰면요. a제곱 사인 세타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럼 대입을 하면은 삼분의 파이 대입을 하면은 사분의 삼 루트 삼 a제곱이 나와요. 자, 그러면 넓이의 최대값은 엘에이제곱이라고 했는데 사분의 삼 루트 삼 에이제곱이죠. 따라서 L은 사분의 삼 루트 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타가 언제 최대값 가져요? 삼분의 파이일 때 최대값 가지죠? K파이는 삼분의 파이가 돼야 돼서요. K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자, 케이엘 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케이엘 제곱은 삼분의 일 곱하기 십육분의 삼 루트 삼 제곱하면은 구, 삼, 이십칠.
구, 십육분의 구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십육분의 구가 되겠습니다.